결승전에서 디저트를 합니다. 메인 디시로 총력을 다해도 모자란데 떡볶이. 준결승 메뉴를 봅니다. 잣 아보카도 두부 스프, 구운 두부와 가리비. 이상할 정도로 한식에 집착합니다. 왜 그럴까요? 데이브 창 쇼에서 말합니다. 처음엔 출연 제안을 거절했다. 마음을 바꾼 이유는 난 미국이니까 한국이니까 내 정체성을 찾는 여정을 하기로 했다. 내가 아는 요리는 하지 않았다. 새로운 것만 시도했다. 한식을 기반으로. 그의 목표는 흑백요리사 우승이 아닙니다. 이 경쟁 시스템은 그의 정체성을 찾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경기의 룰, 경쟁자, 심사위원 모두가 경쟁을 강요하지만 그는 자신의 경기를 합니다. 그의 이런 진정성은 시청자에게 전달됩니다. 경기의 승패를 초월하는 영향력을 만듭니다. 브랜딩에서 이런 자신만의 기준을 문제의식이라 합니다. 좋은 브랜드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돈이 목적이면 안 됩니다. 이 물건을 만드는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진정성이 담긴 그 기준에 사람들은 여러분의 브랜드로 몰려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신에 대한 자부심을 얻게 될 겁니다. 마치 에드워드 리 이 균처럼요.